안녕하세요, 스티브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리바운드, 리바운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리바운드는 높은 위치에서 공을 잡아서 우리 편의 공격권으로 가져오는 것이 어, 리바운드라고 할 수 있는데, 정말 초보들은 사실 공을 잡는 것조차 쉽지 않은데 공중에 점프를 떠서 수비와 경합된 상태에서 공을 잡아내는 건 더더욱 어려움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요령 있게 리바운드 하는 법, 그리고 리바운드 연습하는 법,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바운드 처음 연습 방법은 백보드에다가 공을 맞춰놓고 최대한 내 머리 위에서 공을 잡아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. 공을 밑에서 위로 이렇게 튀어오르고 머리 위에서 공을 이렇게 잡는, 점프는 안 하셔도 되고 공을 튀어놓고 머리 위에서 내 공을 캐치, 양손에 정확하게 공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. 자, 여기 좀 잘 머리 위에서 된다. 그럼 이제 두 번째는 하나, 둘, 내 품으로 가져오는 거예요. 위치를 잘 파악하시고 공이 조금 뒤로 가면 내가 뒤로 물러나서 이렇게, 공이 조금 앞에 떨어지면 앞으로 가서 이렇게 볼 캐치도 좀 잘 되고 어, 내 품에 가져오는 게 잘 되면 이제 점프를 해서 해보시는 거예요. 점프를 점프를 해서 이렇게 내려오시는 거예요. 점프를 해서. 이때 제자리에 서서 점프하시는 것보다 공을 튀어놓고 스텝을 오른발 왼발이든 왼발 오른발이든 두 발을 도움닫기 하시고 타이밍 맞춰서 높은 곳에서 점프, 최대한 높은 곳에서 공이 내 손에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자세를 낮추시고 내 발 품 가까이, 그래야 다음 동작이 되겠죠? 패스? 아니면 드리블? 어, 피벗? 할 수 있는데 내가 잡았다고 서 있으면 다음 동작이 어렵다는 거예요. 바로 다음 동작, 연속 동작이 이어지기 어렵기 때문에 자세를 잡자마자 품에 가져오면서 낮춘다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조금 더 차원이, 난이도가 높아지면 한 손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. 조금 더 높은 지점까지 올라가서 내 손에 공을, 공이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를 더 높이면 한 손으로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어요. 근데 한 손으로 캐치하기가 어렵겠죠? 초보들에게. 나보다 키는 크고 내가 리바운드를 잡기 어렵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이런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쳐놓고 공 잡기. 그래서 내가 앞에다가 쳐놓고 잡을 수 있게. 초보분들께서는 리바운드를 할 때 처음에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점프해서 잡으려고 하면은 좀 힘들다라고 하시면 살짝 쳐놓고 잡으세요. 내가 유리한 지점에.
이렇게 쳐놓고 가서 잡는 거예요. 어, 한 번에 잡기 어렵거나 나보다 키 큰 상대한테 뺏길 것 같으면 쳐주는 거예요. 내가 안 잡더라도 우리 편이 잡을 수도 있고, 잡고 치고 잡고 이렇게 옆으로 치고 잡고 이렇게 해서 내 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처음엔 위에서 공 잡기. 자, 이번에는 위에서 이제 공이 잡히면 빨리 가지고 내려오기. 자, 이제 삼 단계는 점프를 해서 공중에서 잡고 빠르게 가져오기. 스텝은 하나, 둘, 원투 스텝으로. 마지막으로 하나 더 리바운드를 이렇게 터치해놓고 빨리 공을 잡으러 가는 거 마지막. 터치하는 동작은 공을 끝까지 바라보시고 공을 내가 원하는 위치로 터치해 놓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네 가지 가장 리바운드를 하기 위한 기초 동작들을 연습하시고 나아가서는 나중에 좀 심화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!